골로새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의식적 율법으로부터의 자유. 그와 같은 사실은 골로새인들이 에바브라로부터 받은 복음이다. 그들은 그 복음을 굳게 붙잡고 그것을 거짓된 지혜나 사람의 유전 2장 8절 22절, 이사야 29장 13절, 마태복음 15장 9절로 대치시키지 말아야 했다. 골로새인들이 다시금 이 세상의 초등학문 2장 20절, 즉 그리스도의 몸으로 대체되었던 초보에 속한 그림자와 같은 율법으로 돌아가 그것을 의지할 것인가? 본문과 갈라디아서 4장 3절 그리고 9절에서 표준개역 RSV와 New English Bible은 바울의 이 세상 초등 학문이라는 표현을 모두 초보적인 정신으로 번역하고 있다. 골로새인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을 때 온갖 의식적인 율법을 지켜야 할 의무로부터 해방된 것이 아니겠는가? 그 밖에 다른 교훈을 붙잡는 것은 인위적인 종교를 고안해내는 것이요 자신들을 기쁘게 하려는 것이다. 2장 23절. 3. 메시아와 함께 죽고 삶. 세상적인 일들을 부인하지 않음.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는 것은 곧 복음을 초월한 어떤 신비한 지식을 추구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것은 세례받은 신자들인 우리가 삶의 모든 영역에서 그리스도를 모시는 것을 의미한다. 거짓 선생들은 제일 밑바닥에서 출발하여 가장 높은 곳으로 오르고자 하지만 교회는 그 생명이 하늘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즉 모든 권세를 정복하신 메시아와 함께 감춰졌음을 알고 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러한 사실을 자각하면서 매일매일을 살아가는 것이다. 위에 있는 것을 추구하고 거기에 마음을 두는 것. 3장 1, 2절은 우리의 소망을 천국에 고정시키고 세상적인 것들을 무시한 채 환상의 생활을 하라는 의미가 아니다. 그 의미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출발점이자 안내자이시며 생활의 목표와 방향을 제시해 주시는 분이시라는 뜻이다. 새로운 성품으로 옷 입음. 바울은 이 사실을 주님의 모든 계명과 관련하여 설명하고 있다. 우리는 새로운 성품으로 옷 입고 서로 관용해야 한다. 우리는 찬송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 결혼 생활, 부모와 자녀의 관계, 그리고 종과 상전의 관계, 불신자들과의 관계 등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 있어서 위에 있는 것들을 추구해야 한다.
일상생활의 대화 가운데서도 교회는 짠 소금이 되어야 한다. 4장 6절. 우리의 눈은 땅에 있는 것들을 바라보되 마음은 위에 있는 곳에 두어야 한다. 4. 교회들 사이의 유대관계. 에바브라에 대한 따뜻한 위로의 말. 두기고가 편지를 전달하게 되었다. 그는 도망했던 종 오네시모를 데리고 가게 되었다. 골로새에서 교회를 세웠던 에바브라는 바울과 함께 머물면서 그로부터 따뜻하고 친절한 말을 많이 들었던 것 같다. 바울은 골로새, 라오디게아, 그리고 히에라폴리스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에바브라가 교회를 책임지는 일에서 벗어나 시간을 낭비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지 않도록 에바브라의 동정을 언급하였다. 바나바의 생질인 마가, 의사인 누가를 포함한 다른 사람들의 이름이 본 서신의 끝부분에 언급되고 있다. 빌레몬서에도 언급되고 있는 아킵보는 바울이 사역을 완수하는 데 있어 함께 헌신했던 사람이다. 아킵보는 빌레몬의 아들이라고도 하며 라오디게아 교회 목사라고도 한다. 회람된 사도의 편지. 바울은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에게 자신의 편지를 읽으라고 권하고 있다. 뿐만 아니라 라오디게아인들에게 보냈던 바울의 편지를 골로새인들도 읽었다. 일부 학자들은 라오디게아인들에게 보낸 이 편지가 사실상 에베소인들에게 보냈던 편지였다고 생각한다. 또한 라오디게아인들에게 보냈던 서신도 있는데 나중에 가짜로 드러났다. 이것은 바울의 여러 서신들의 내용을 조금씩 한데 모아놓은 것이었다. 그러나 골로새인들에게 보내는 편지는 참된 것이다. 갇혀있던 사도 바울은 자신의 친필로 문안함으로써 그 서신의 진정성을 증명하였던 것이다. 이를 통하여 그 편지를 읽었던 지역의 교회들은 그 서신이 가짜가 아님을 확인할 수 있었다. 이렇듯 교회의 숫자와 사도의 회람용 서신들이 점점 많아졌던 사실을 알 수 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훈련에 참여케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두 차례에 걸쳐서 살펴본 골로새서에 나타난 하나님의 경륜을 찬양하며 이 내용을 잘 숙지할 수 있도록 지혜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